임실군이 성수산 휴양림 일대를 관광단지로 재개발하고 있는데요. 내년 개장을 앞두고 한창 공사가 진행되고 있는 가운데 인근 주민들이 소득원 마련을 위한 판매시설을 추가로 개설해 줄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판매시설을 개설하려면 행정 절차 등 과제가 많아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김남우 기자가 보도합니다.
임실군 성수면에 위치한 성수산 휴양림 일대입니다. 이곳에서는 지난 이천십칠 년부터 성수산 휴양림 숲속 야영장과 산림 레포츠 시설 조성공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내년 재개장을 앞두고 공사가 한창인 가운데 인근 주민들이 소득 창출을 위한 특산품 판매시설 마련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준공 후 관광객들이 몰릴 경우를 대비해서 우리 지역민들이 소득 창출을 할 수 있도록 그 보존지역, 그 관리 계획 지역을 늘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우리가 용도, 어, 지역, 지역 용도 변경을 계속 요구하고 있습니다.
성수산 휴양림 일대는 대부분 농림지역과 보전관리지역으로 지정돼 있습니다. 이곳에 판매장을 설치하기 위해서는 보존관리지역 해제 등 용도 변경 조치가 먼저 이루어져야 합니다.
관광단지가 이제 개발이 되고 그러면은 많은 관광객들이 오기 때문에 어, 일부 지역을 어, 어, 용도지역 변경해서 해야 하는데, 그 관계는 저희들이 어, 임실군 어, 계획위원회를 어, 어, 열어서 어, 일부 구역 필요한 구간을 어, 지정을 하고 어, 전라북도에 입안하도록 하겠습니다.
성수산 휴양림 재개장을 앞두고 제기되고 있는 특산품 판매시설 추가 개설안, 군계획위원회 심의와 전북도 심의를 거쳐야 하는 쉽지 않은 과제가 남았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나호입니다.